KT가 후반기 첫 경기에 한화하고 4연전입니다. 총력전이에요. KT도. 일단 KT는 헤이수스, 고영표, 소형준, 오원석 이 네 선수가 모두 나가는데 상대 전적이라든지 상대 성적 등을 봐가지고 이 선수들을 어떻게 순서대로 보낼 건지 조금 순서를 바꿀 건지도 고민을 하고 있더라고요. 한화전이 매우 중요하고 그 다음에 NC 3연전, 삼성 3연전, 로테이션까지 다 정한다 그래요. 새외 머피 선수는 어떻게 하는가? 이 선수는 오늘 내일 연습을 하는데 이 선수는 불펜으로 쓸 수도 있고 내일 던지는 거 보면서 뭐 투구수를 제한해서 선발로 좀 낼 수도 있고, 왜냐하면 이 선수가 불펜을 좀 많이 하다 온 선수입니다. 선발 많이 던지고 선발 잘하는 선수 못 데려옵니다 지금. 그리고 KT가 불펜에 손동현 선수가 곧 오죠. 큰 보탬이 될 겁니다. 10일 날에 2군의 2이닝 무실점. 강백호 선수는 빨라야 7월 말. 그래서 새 외국인 투수는 하여튼 불펜으로 빌드업을 좀 할 건지 아니면 뭐 오프너는 아니고 그죠. 한 40개 50개 이렇게 좀 던지면서 할 건지, 그렇게 되면 이제 배제성 선수를 뒤로 뭐 붙인다든지 1대1로 붙인다든지 그럴 수는 있겠죠. 새 외국인 선수가 더블 A에서는 선발을 좀 많이 던졌고 트리플 A는 아무래도 트리플 A는 메이저하고 가깝잖아요. 그러니까 메이저리그도 갈 수도 있으니까 불펜으로 많이 뛰었습니다. 본인은 당연히 선발 욕심이 좀 있어요. 9위는 좀 좋았으니까 트리플 A에서 불펜으로 좀 많이 뛰었고 일본에서도 니혼햄에서도 좀 불펜으로 좀 뛰었고, 일단은 뭐 선발로 뛰려 그러면 빌드업 좀 해야 됩니다. 뭐 지금 KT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뭐 헤이수스라든지 고영표, 소형준, 오원석 이렇게 4선발까지 확실하고 또 배제성 선수도 있으니까 선발 투수는 일단 됩니다. 인원이 돼요. 인원은 좀 되고 그런 옵션을 좀 가지고 있고, 최종적으로는 외국인은 뭐 선발 투수가 돼야 되겠죠. 뭐 보통 보면 우리가 앤더슨 선수라든지 가라비토 이런 선수들도 좀 선발 경험이 아주 많지는 않았단 말입니다. 선발로 무조건 뛰다 온 선수들 아닌데 와서 중간을 하면서 개수를 올리기도 하고, 뭐 그래도 이 머피 선수 새 선수가 불펜이라도 1이닝 불펜이 아니고 뭐 3이닝 불펜도 던지고 좀 길게 던졌다 그러더라고요. 평균 구속이 95마일 이상 나오고 공이 엄청 빨라요. 157 이상 최고 구속이 나오고 평균 구속이 95마일 이상. 굉장히 공이 빨라요. 변화구도 꽤 좋다 그러고 타 팀에서도 다 아는 선수더라고요. 타 팀도 이 선수를 알아요. list up이 다 돼 있는 선수 중에 한 명이었고, 하여튼 뭐 오느냐 안 오느냐 했는데 이 선수가 나 한국 가겠다, 텍사스도 보내주겠다, 어서 와라 이래서 이제 바로 됐고, 뭐 쿠에바스 선수 굉장히 헌신 많은 선수였죠. 그래도 열심히 해줬고 뭐 가면서 또 약간 이 선수가 좋은 말만 KT에 해주고 갔다 그러더라고요. 옛날에 이제 아버님 돌아가셨을 때 KT 구단 또 선수단이 정말로 정말로 참 깊은 애도를 표하고 뭐 장내 때 정말 잘해줬거든요. 그걸 쿠에바스 선수가 잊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잘 보냈고 뭐 본인도 계속 야구를 조금 해야 되는 거니까. 하여튼 KT가 지금 한화하고 이 4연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한화 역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한화는 이제 뭐 확실한 또 이게 착착착착 나가니까 예, 그 부분이 또 있죠. 지난 4일이죠. 그때 강명구 주루 코치를 2군으로 보냈어요. 그때 주루사가 너무 많다. 그때 분위기 전환을 꽤 했는데 뭐 그러고도 또 주루사가 또 나오기도 하고. 추가로 삼성이 코칭 스태프 변경은 없습니다. 코치진 이동 있는가? 물었을 때 고위 관계자가 없다. 그러면 감독의 리더십의 변동이 있는가? 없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지금 뭐 팬들이 뭐 여러 가지 원성이 안 나올 수가 있나요? 순위가 내려가고 내려가다 보니까 5할 승률에서 마이너스 1이지만 8위까지 내려갔고 4연패입니다. 그죠? 어떻게든 뭐 반등을 해야 되는 게 맞고 구단에서도 지금 뭐 그 준비를 하고 있는데 삼성이 뭐 올해 뭐 지금 뭐 최고 관중이잖아요. 뭐 어마어마한 관중 추세니까 팬들의 열망이 얼마나 큽니까? 뭐 속상한 게 뭐 당연하죠. 뭐 열이 받죠. 뭐 경기 내용 뭐 마음에 안 든다. 그죠? 제가 볼 때 뭐 코치들 바꿔갖고 이거 뭐 크게 뭐 있겠습니까? 그죠? 코치들 바꾸는 거는 약간 주의 환기 정도인데 실제 그게 실효가 있고 뭐 그러지도 않더라고요. 좀 덜 합시다! 그리고 뭐 한번 기합 한번 주는 뭐 그 정도인데 좀 그렇지는 않던데. 지금 뭐 어떻게든 좀 반등을 해야 되는데 최근에 어제에 이제 구단 고위 관계자랑 감독이 같이 이제 미팅을 좀 했다 그러더라고요. 어제. 근데 조금 좀 변동이 된 부분이 뭐가 있냐면 하여튼 박진만 감독이 코칭 스태프 투수 파트하고 상의를 더 하겠다. 이게 왜냐하면 지금 교체 막 이렇게 막 했는데 좀 안 좋았어요. 결과들이 계속. 그런 거를 조금 더 상의를 하겠다. 요 이야기를 했다 그래요. 뭐 어떤 코치는 단장 라인이냐, 어떤 코치는 선수단 라인이냐, 감독 라인이냐 그런데 뭐 보통은 이제 감독이 코치를 많이 데리고 오죠. 데리고 와서 올 때 이제 감독하고 상의를 많이 하죠. 근데 이종열 단장이 자주 하는 말이 있습니다. 뭐 자기는 이제 굴러 들어온 돌이다. 굴러온 돌이 뭐 자기 편이 어디 있겠느냐. 뭐 내 편은 없다. 라인도 원래 없다 나는. 그게 나의 뭐 장점 아니겠나. 이런 이야기를 좀 자주 했어요. 뭐 하고 싶은 대로 좀 밀고 나가는 추진력이 있습니다. 성과가 작년에 좀 낮죠. 나다 보니까 단장의 목소리에 힘이 실리죠. 아무래도. 근데 지금 대종열이 지금 대자가 글자가 바뀌었어요. 지금 벌써. 글자 바뀌었어. 대종열은 없어 이제. 난리가 났어 지금. 감독 <laughs> 나가라. 단장 같이 나가라. 손잡고 나가라. 막 난리가 났고 지금 뭐 아직은 많이 처진 게 아닌데 하여튼 반등 카드가 참 여의치는 않지만 또 반등 카드가 조금 있으니까 그걸 한번 이야기를 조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작년에 이제 한국 시리즈를 갔잖아요. 감독의 뭐 약간의 그 기간, 계약 기간의 변동은 없습니다. 올해까지가 이제 마지막인데 하여튼 연봉하고 옵션을 조금을 조정을 해준 걸로 알고 있습니다. 뭐 그 정도. 그러니까 계약 기간이 바뀌고 그런 건 아닙니다. 올해까지가 계약 마지막이니까 박진만 감독도 뭐 올해 뭐 최선을 다해야죠. 작년에 한국 시리즈 했다 해서 뭐 성과 없는데 무조건 뭐 보장이 되고 그러나요? 또 하나, 지금 삼성은 단장도 마찬가지입니다. 단장도 정말 뭐 본인도 성적에 따라 가지고 최선을 다해야죠. 유진근 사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장도. 삼성은 2년 되면 뭐 언제든지 많이 바뀌어 왔으니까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지금 다들 성적에 목을 매기 때문에 누구 편가르고 이렇게 해서도 안 되고 그럴 상황도 아닌 것 같아요. 지금은 뭐 원래 먹을 게 있어야지 싸우는데 지금은 먹을 게 부족하거든. 그러니까 뭐 붙어야지. 딱 하나로 이렇게 붙어요. 원래 상황이 좋아 싸움인데 싸움이 일어날 상황도 아니에요. 지금. 지금은 정신없이 붙어야 됩니다. 뭐 하면 다 한 사람만 타격 입는 게 아니고 다 타격 입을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입니다. 지금 삼성은 이제 그런 구조입니다. 한 경기 한 경기 최선을 다해야 되고 올해 진짜 승부를 좀 봐야 되는 그런 상황이고, 이제 후반기에 플러스가 될 상황은 뭐냐면 가라비토 선수가 더 잘해줘야 되죠. 굉장히 키를 쥐고 있다. 그리고 원태인 선수는 뭐 본인 역할 뭐 바로 이제 합류할 겁니다. 백정현 선수는 바로 못 옵니다. 백정현 선수가 뭐 얼마 전까지만 해도 뭐 박진만 감독도 빨리 합류시키고 싶다, 뭐 준비되는 대로 이랬는데 늦어져요. 트레이닝 파트에서도 7월 말은 돼야 이런 이야기 나오고 또 2군에서도 좀 던지고 준비를 해야 되니까 좀 늦어집니다. 백정현 선수도 빨리 좀 올라와야지 불펜진이 좀 좋아질 겁니다. 지금 불펜이 완전히 붕괴되다시피 하니까 이게 가장 큰 문제다. 그리고 적어도 선발이 6이닝 이상을 끌어주면 불펜이 아주 힘들지도 않겠지만 그래도 빨리 백정현이 빨리 와야 돼. 박병호 선수도 좀 준비가 되면 올라와야 되고, 삼성이 올해 올 시즌에 불펜 평균 자책점이 SSG가 불펜 평균 자책점이 3.37로 1위, SSG 1위, 한화가 2위, 전체 다입니다. 올해까지. KT가 3위, LG가 4위, 요까지가 3점대입니다. 두산, NC가 4.16, 4.60, 삼성이 4.7입니다. 올해는. SSG 1위, 한화 2위, KT 3위, LG 4위, 두산 5위, NC 6위, 삼성이 7위, 롯데가 8위, 기아가 9위, 키움이 꼴찌인데 6월부터로 바꿔볼게요. 6월 1일부터 불펜 평균 자책점은 삼성이 꼴찌입니다. 삼성이 꼴찌입니다. 6월부터 보면 SSG, 한화, 기아, KT, NC, LG, 롯데, 두산, 키움 순이고 삼성이 꼴찌입니다. 최근 들어가지고 시즌이 될수록 완전히 그냥 불펜 평균 자책점이 그냥 거들이 나버려요. 불펜이 막 그냥 다 무너진 게 요 수치로도 딱 드러납니다. 보입니다. 백정현 선수는 뭐 조금 하여튼 회복이 조금 느려요. 나이도 조금 있는 부분도 있고 하여튼 회복이 트레이닝 파트가 고민고민하지만은 회복이 느립니다. 7월 말은 돼야 하겠다 하니까 그때 뭐 2군 또 한 경기 두 경기 뭐 한두 경기 던지고 또 올라오면 시간이 더 걸리겠죠.
NC가 4월에 5할 승률 마이너스 7이다가 5할로 전반기를 마감을 합니다. 창원에서 그 안타까운 사고가 있고 난 다음에 홈을 떠나서 지역 원정을 다닙니다. 호텔방을 전전합니다. 힘들었습니다. 창원시하고 연고지 가지고 막 이야기를 합니다. 창원시가 뭐 좀 준비는 하는 것 같아요. 창원시가 준비한 것을 보고 나름대로 이제 NC도 계획을 세우겠죠. 근데 쌓이고 쌓인 게 많아요. NC가. 하여튼 뭐 창원이 고민을 많이 하고 또 답을 보내오면 그걸 보고 또 판단을 할 겁니다. NC가 이런 거 필요하다, 이런 거 요청사항이 있었잖아요. 그거. 연고지 이전에 대한 부분은 그래도 NC 내부에서도 이게 계속 좀 이슈화가 되고 언급이 돼야지 창원시가 만약에 또 그냥 흐지부지 되면 또 싹 입 닫고 그냥 가버리는 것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조용해지면 그냥 뭐 에이 뭐 NC 이 친구도 어디 갈 데 있나? 들어와서 살아 이러는 거 아닌가 생각이 좀 있고, 창원시로부터 뭐 어느 정도 해줄 수 있느냐, 뭘 해줄 수 있느냐 그걸 좀 받아볼 겁니다. 아직 준비를 하고 있다 그러던데, 그러면서 NC가 지난달에 두 군데의 지자체하고 만났다 그래요. 뭐 기사도 좀 나왔던데 구체적인 예를 한 건 아니에요. 근데 이 지자체들이 와라, 우리 쪽으로 와라. 우리가 오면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해줄 수 있어. 만약 온다? 그럼 이런 거 이런 거 해줄 거야. 6월에 만났다 그럽니다. 뭐 근데 당장은 갈 수 있습니까? 야구장이 좀 만들어야 저 있어야 되고, 지금 프로야구를 치를 만한 야구장 시설이 돼 있는 곳이 조금 많지는 않죠. 뭐 향후 지금 몇 년 안에 새롭게 좀 손보겠다는 그런 지자체들이 있습니다만, NC 입장에서는 여러 가지 어수선한 상황에서 그래도 전반기 막판에 굉장히 잘했습니다. 후반기 돌아올 전에 이제 구창모 선수 기다리자. 근데 구창모 선수 조금 더 늦어질 것 같아요. 왜냐하면 구창모 선수가 모두가 생각하는 복귀 전력이잖아요. 로테이션 들어온다 그러면 이건 뭐 웬만한 FA 선수 한 명보다 크죠. 당연히. 그렇게 긴 세월 기다렸어. 근데 빌드업을 좀 천천히 하겠다 그럽니다. 3이닝 정도 던졌는데 2군에서도 한 5이닝은 던질 수 있어야 이제 1군에 올리는 것 아닌가 생각을 하는데, 처음에는 2군에서도 1군처럼 한번 던지고 한 4, 5일 쉬고 또 3이닝 던지고 이렇게 하는데, 상무에서 너무 많이 안 던졌잖아요. 3이닝 던지고 난 다음에 피로도가 완전히 회복되는데도 시간이 조금 더 걸리니까 텀을 조금 더 둬서 조금 천천히 서두르지 않고 그렇게 해서 올린다 그럽니다. 오면 잘하는 게 확실한 선수니까 조금 천천히 그렇게 하겠다. 그렇게 좀 하고 있습니다. 좀 더 걸리겠죠. 이렇게 보면 데이비슨 선수도 돌아올 전력입니다. 뭐 때가 되면 이 선수는 옵니다. 4주에서 한 6주. 본인은 나 그거보다 더 빨리 올 수 있어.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다 그래요. 지난주 화요일인가 그때 다치고 2주 후에 재검이라 그러니까 1주에 진짜 재검을 또 받겠죠. 복귀 시기는 그때 나오는데 4, 6주 했는데 그거보다 조금 더 빨리 올 수도 있고, 본인 이야기는 나 안 아파 그랬는데 다시 재검 좀 해보면 또 명확한 시기가 나올 거고, 또 퓨처스에서 뭐 이용찬 선수도 던지곤 했습니다. 또 더 좋아야지 올라오겠죠.
또 한 명이 또 있는데요. 9월이 되면 공익요원을 마치는 하준영 선수가 지금 뭐 실전을 치를 정도로 몸 상태가 좋다 그래요. 퓨처스는 뭐 당연히 뛸 수 있는 자격이 없으니까 안 뛰는데 주말에 나와서 연습 경기 같은 것도 조금씩 하고 컨디션이 상당히 괜찮다 그래요. 하준영 선수가. 그래서 뭐 소집 해제든 제대든 이제 공익요원 끝나면 9월이 되면 바로 합류 가능하다. 이런 이야기도 좀 나옵니다. NC 내부적으로 굉장히 지금 좀 기대에 차 있습니다. 연승이기도 하고요. 야구에 관심 있는 지자체 얘기가 좀 나왔으니까 그 중에 대표적인 곳 한 곳을 이야기하면 울산이에요. 울산이 원래는 1만 2천석 규모의 지금 울산 야구장을 KBO하고 이야기를 하면서 울산이 뭔가 우리 야구장 증축을 하겠다. 우리 돈 투자 좀 하겠다. 울산이 야구에 좀 진심이에요. 5천석 증축에서 1만 7천 하다가 막 1만 7천, 1만 8천석 증축을 하겠다 했는데 지금 울산은 아니야. 최근에 울산시에서 그냥 내부 결정을 했어요. 그냥 2만으로 하자. 아니 그냥 2만 해 그냥 2만. 지금 그렇게 이제 진행을 한다 그럽니다. 울산은 그냥 뭐 결정을 하면 바로 움직여요. 왜냐하면 지자체 중에서 상당히 좀 자금력이 풍부한 지자체 중에 하나입니다. 곳간에서 인심 난다고 울산을 상대했던 KBO, 또 울산을 상대했던 NC 이런데 되게 놀란다 그래요. 이야기를 처음에 하면서 일단 제일 중요한 게 뭐죠? 뭐 돈이 중요한 게 아니고 한번 말씀을 해보세요. 이렇게 접근을 하니까 되게 좀 놀란다 그래요. 추진력도 있고 굉장히 적극적인 지자체인데 울산시 공무원들하고 이야기를 이렇게 회의를 많이 했던 KBO 관계자도 저희가 자금은 있다. 이 이야기를 좀 많이 한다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요거는 좀 뭐 하나 뭐 야구계에서 조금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요건 야구계의 썰입니다. 확인이 안 됐죠. 울산시 공무원들의 마음속에 들어가 보지 못했습니다만 울산시의 이번 증설은 뭐 그런 포석도 좀 있는 것 아닌가. 새 야구단을 유치하고 싶은 마음은 당연한 거고, 또 하나는 사직구장을 리모델링을 하게 되면 뭐 자기네들 쪽에서 좀 치를 수도 있는 것 아닌가. 왜냐하면 지금 사실 이제 아시아드 주경기장을 리모델링하는 걸로 결정이 났습니다. 근데 뭐 다 알잖아요. 이런 말 하면 또 부산시 관계자 또 화내실 수도 있지만 부산시 관계자를 화내는 게 아니라 약간 뭐 부산의 어떤 뭐 이렇게 지금까지 야구장하고 관계된 그런 부분에 대한 좀 약간 의구심 이런 거 때문에 그럽니다. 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변수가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약간 대체구장으로서도 좀 생각이 있나? 야구계에서도 그 이야기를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 체크스윙 비디오 판독 이거 지금 원래는 올해 퓨처스에서 하고 시범 운영하고 내년부터 하기로 했는데 이슈가 너무 됐네. 난리가 났어. 그 감독들이 올스타전에 모였어요. 그 감독들이 의견을 냈습니다. 포스트 시즌에 하면 좋겠다. 하자. 정규 시즌 저 후반기는 테스트 해. 테스트에서 별 문제 없다 생각하면 할 수 있는 대로 빨리 도입하자. 이게 감독들 의견입니다. KBO 준비 다 됐다. 예, 9개 구장 지금 다 준비됐다. 그리고 올스타전에서 한번 시범 운영 하겠다 했잖아요. 근데 올스타전에서는 시범 운영이 안 돼서 상황이 안 나왔네.
근데 퓨처스 올스타에는 상황이 나와서 체크스윙 비디오 판독하는 거 전광판에 딱 띄우고 했습니다. 상황이 안 나왔어. 아니, 상황이 안 나와버리는 거예요. 지금 감독들 의견은 들었고 다음 주에 단장들 실행위를 엽니다. 거기에서 결정을 하는데 지금 현재로서는 가을 야구에는 좀 할 것 같고 시범 단장들 의견도 좀 중요한데 감독들 의견이 이러니까 단장들도 조금 전향적으로 도입하는 쪽으로 의견이 모아지지 않을까 예상이 좀 됩니다. 좀 살펴봐야 될 것 같고 큰 방향으로는 준비를 해서 가을 야구부터 그게 이제 처음 그건데 지금 점점 당겨지고 있어요. 아니야. 시범 운영에서 별 문제 없으면 바로 하자. 이게 사실 기술적으로 큰 문제 없습니다. 1루, 3루 쪽에 직각으로 딱 카메라. 제가 그랬습니다. 카메라에 아예 눈금을 넣어. <laughs> 근데 이제 타자의 위치가 다르니까 이 눈금이 좀 애매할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홈 플레이트 기준으로 착착착 해서 판독실에서 그걸 보고 판독을 한다는 거죠. 두 번째로 여러분들은 그 연장 승부치기는 좀 어떠십니까? 우리가 이제 작년까지는 연장 12회인데 올해는 연장 11회까지. 이러다 뭐 연장이 금방 가네. 연장 9회 갔다가 연장 11회 하면 바로 끝. 왜 그러냐면 감독들이 투수들 죽어나 우리 투수도 없잖아. 선수 없어. 지금 무승부가 꽤 있습니다. 그죠? NC 같은 경우는 무승부가 5경기, 5무, 롯데, 기아, KT, SSG, 두산, 키움은 3무, 한화, LG 2무, 삼성 1무. 예, 무승부가 꽤 많아요. 근데 승부치기 한번 도입을 하자. 승부치기를 도입하자. 그럼 이제 메이저리그가 승부치기를 좀 하는데, 그죠? 어떻습니까? 여러분 지금 뭐 승부치기 도입을 하지 말자. 승부치기 좋다. 10회부터 보통 승부치기 하면 80% 10회 결정이 납니다. 승부치기를 만약에 메이저리그가 지금 5년째 하고 있는데 10회는 주자 깔아놓고 이제 시작을 하는 거죠. 나가 있는 주자는 그 투수의 자책은 안 됩니다. 자책은 안 되고 하여튼 나가 있는 주자가 들어오면 타점은 또 성립이 되고 득점도 성립이 되고 뭐 그렇게 하는데 그것도 이제 이번 시즌 끝나고 한 논의는 될 겁니다. 뭐 늘 논의를 하는데 우리 팬들 의견 지금 한번 보니까 승부치기 대찬성이다. 하지 마자. 하지 마. 도호님은 반대다. 소위민 그 승부치기 괜찮다. 예. 10회까지 정식 경기하고 11회부터 승부치기 하자. 아, 10회까지 연장을 하고 11회에 승부치기 하자. 뭐 그런 의견도 될 수 있겠네요.